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아사히 신문의 아베노마스크의 계약서 폭로 기사에 이어서 마이니치 방송국의 충격적인 특종 보도가 있었습니다. 일본 의료진들이 이 마스크는 너무 위험하다 라고 하는 중국산 KN95 마스크를 후생노동성이 추천했다는 것이 들통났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식약처라면 엄두도 내지 못할 일들이 아베 정부의 후생노동성에서 계속 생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일인지 확인해 봤습니다. 일본 MBS 방송에서 특집 기사로 사용할 수 없는 마스크가 의료 현장에서 지급되고 있다 라고 특종 보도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의료 장비 부족 등의 문제가 아직 심각합니다. 특히 N95 마스크는 공급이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C19 감염 의심 환자의 진찰에서는 필수인데 말이죠. 일반적으로는 사용 후 즉시 폐기해야 하지만 충분한 양을 확보하지 못하다 보니 계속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아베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에서 지급된 것이 N95 상당 KN95 마스크라는 것입니다. 즉 성능이 N95와 비슷한 것이라는 거죠. 참 애매모호한 표현인데요. 문제는 이렇게 공급받은 것을 실제 사용해보니 귀에 걸쳐도 공기가 옆으로 다 새어나온다 라는 것입니다. 얼굴에 밀착하지도 않고 구멍이 숭숭 뚫려 있다는 거죠. 귀가 너무 아프다는 호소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 의료진들은 이것을 사용한다는 것은 정말 위험하다 라면서 아예 사용을 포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방송국과의 인터뷰에서 의료진들은 N95를 사용하면 좀 답답한데 KN95를 사용하면 전혀 답답하지 않습니다. 옆으로 구멍이 뚫려 있어서 숨이 잘 빠져나가고 외부 공기도 잘 들어옵니다. 라고 하면서 손가락이 들락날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런 제품들이 의료 현장에 도착할 수 있는지를 방송국이 취재를 해보니 아베 정부의 후생노동성이 사무 연락을 통해 보내줬다는 것입니다. 4월 10일에 이미 후생노동성은 KN95 마스크도 N95 마스크와 동일하다고 취급하고 활용하도록 노력할 것이라는 공문을 지방자치단체에 보냈다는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방송국의 취재의 후생노동성은 미국 FDA도 한때 KN95를 긴급 사용 승인한 적이 있다를 근거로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문제가 있으면 의료 현장에서 직접 피팅 테스트를 해보고 사용 여부를 확인하고 사용하면 좋겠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손가락을 넣어보고 안 들어가면 사용하고 들어가면 폐기하면 되지 않느냐, 무슨 말이 그렇게 많냐 라는 거죠. 정말 단순해서 좋네요.
이번 사태에 대해 일본의 보건 전문가들은 의료진들은 무조건 KN95는 사용하면 안 된다. 도리어 병원 내에 확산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다. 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FDA는 검증된 일부 KN95 제품만 긴급 사용 승인했다. 도대체 일본의 후생노동성은 왜 이렇게 무책임한 혼란을 불러오는가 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에서의 KN95 사용과 관련된 한국의 식약처의 입장은 어떨까요? 한국 식약처는 N95와 KN95 마스크 인증 기준 자체는 KF94 마스크와 비슷하다. 그러나 해외 인증만 받은 마스크는 식약처의 인증 절차를 밟은 게 아니기 때문에 공식적인 성능 자료가 없다. 라면서 KF94와 동일한 성능이라도 단정적으로 말하기 곤란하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의료 현장에서 국산 KF94를 대신하도록 중국산 KN95를 추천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우리나라 식약처의 입장은 단호합니다. KF94와 중국산 KN95를 동급이라고 광고하면 불법이다. 국내 인증을 받지 않았다면 기능은 같다고 하면 안 된다. 식약처는 품질을 보장하지 않는다. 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한국도 3월경 마스크 품귀 현상이 있을 때 KN95와 N95 마스크가 수입이 되어서 판매되기도 했습니다. 판매업자들이 KN95 마스크 신매입, 미국 표준 N95 성인용, KN95 마스크 등으로 애매하게 표기를 해서 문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국내 보건 전문가들은 중국의 인증 과정과 품질 관리 수준이 달라서 KN95와 N95는 동일한 제품이라고 보기 힘들다 라고 밝혔습니다. 국민의 보건을 책임지고 있는 정부 부처는 단호하게 판단을 내려주고 정확한 제품을 공급되도록 해줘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한국에서는 이렇게 당연한 일이 일본에서는 모든 것이 다 엉터리이네요. 도대체가 N95와 비슷한 KN95는 사용해도 괜찮다 라는 비슷한 제품 개념은 어디에서 나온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일본 네티즌들도 이번 일에 대해 어이가 없는지 몇천 건의 댓글로 분노를 표현했습니다. 미국 FDA를 따라할 것이면 후생노동성의 담당 직원의 존재 의미가 없네. 일제 마스크를 더 증산해라. 그 많던 스미모토 3M의 N95 마스크는 다 어디로 갔나. 정말 이 나라는 바보가 되었다. 현장의 책임을 다 떠넘기면 후생노동성은 뭐하는 곳이냐. 그동안에도 후생노동성의 뒷북 행정 때문에 많은 사람이 불행해졌다. 이제 폐지하자. N95 국내 생산은 풀 가동하고 있다. 업체들은 더 분발하자. 도대체 뭐 하나 제대로 돌아가는 것이 없는 집안 구석입니다. 일본은 긴급사태 선언을 해제한 후에 학교나 병원 등에서 집단 감염이 속속 확인되고 있습니다. 키타큐슈시에서는 일주일 사이에 97명의 최종 판정자가 새로 보고되고 있으며 이 중 5명은 초등학교의 같은 반 학생들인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또 병원에서도 의료진 등 총 26명의 최종 판정자가 나왔습니다.
일본의 가장 큰 문제는 전파 경로를 전혀 파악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키타큐슈에서 최근 발생한 97명 중 34명의 전파 경로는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PCR 테스트를 받지 않은 숨은 최종 판정자들이 사회에 만연하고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베 정부도 2파 3파를 걱정하고 있는데 의료 현장에 제대로 된 마스크도 공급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대체 아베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앞으로도 계속 아베의 거짓과 엉터리는 폭로될 것입니다.
오늘 구네스북은 한 영국 교수의 집념에 크게 감동한 영국 반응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유럽 지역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이 따로 없을 정도로 위기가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와 스페인을 넘어 이제 영국에서도 엄청난 규모의 큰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특히 영국 총리와 왕세자를 비롯해 영국의 주요 유명 인사들 또한 이번 위기에 노출되면서 영국 국민들이 크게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의료 전문가들은 이번 위기를 영국 정부 스스로가 자초한 측면이 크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부터 이번 위기를 미리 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허송세월만 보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스웨덴처럼 비전문가들이 집단 면역이라는 엉뚱한 개념을 앞세우는 바람에 현장 시스템을 완전히 무력화시켰다는 비난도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이에 영국 정부는 현재 기존의 노선을 폐기하고 한국 시스템 도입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과정에서도 또다시 이해할 수 없는 대처를 하는 바람에 영국 국민들로부터 엄청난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4월 4일 영국의 유력 언론인 가디언은 영국 정부가 한국의 진단제품 승인을 미루는 바람에 다른 나라에 빼앗길 처지에 놓였다고 폭로한 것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세계 각국은 그야말로 국운을 걸고 한국의 진단제품을 들여오기 위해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각국의 정상들은 체면을 무릅쓰고 연일 한국 대통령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가면서까지 진단제품 수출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런 상황에도 영국 정부는 발빠른 대응은커녕 오히려 치명적인 실수를 함으로써 상당히 난감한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결국 이를 보다 못한 영국의 한 의대 교수가 우여곡절을 겪어가며 발품을 판 끝에 직접 한국의 진단제품을 구하는데 성공하면서 영국 국민들이 크게 감동하고 있는데요. 버킹엄 대학교 의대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카롤 시코라 교수는 지난 4월 10일 트위터에 한 장의 사진을 게시했습니다. 오른쪽 사람을 자세히 보시면 진단제품을 뜯어볼 겨를도 없이 이 상황을 한시라도 빨리 알리고 싶어하는 표정이 역력해 보이는데요. 카롤 시코라 교수는 사진과 함께 이렇게 설명합니다. 방금 히드로 공항에서 진단제품 1000개를 받았습니다.
먼 한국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 진단 제품은 이 난장판으로부터 탈출하는 경로가 될 것입니다. 현재 이 사진은 게시되자마자 무려 2만 건의 좋아요와 2,500여 건의 공유가 이뤄지면서 영국 네티즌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 정부보다 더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훌륭한 소식이네요. 저는 이것이 신뢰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중국이 아닌 한국에서 왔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중국과 달리 좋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당신은 훌륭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위기를 물리치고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와야 합니다. 이번 일이 끝나면 당신을 꼭 안아줘도 될까요? 이번 위기에서 또 다른 긍정을 보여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는 아집과 교만보다는 전문가의 판단과 직언을 존중하고 수용함으로써 숱한 위기를 헤쳐나갔던 수많은 역사적 교훈을 잘 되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불어닥친 이 위기 또한 우리 모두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구네스북은 한 영국 교수의 집념에 크게 감동한 영국 반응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구네스북이었습니다.